자, 비엔티안에서 방비엥 가는 그 셔틀버스 타러 왔습니다. 고속도로가 생겨가지고 한 1시간 반이 간다네요. 음, 고속철은 표 끊기가 힘들답니다. <laughs> 여기가 매표소. 여기가 매표소인가?
다
야, 한국 안에 글씨가 많이 써 있어요.
เอาจุดนี้ไปขึ้นรถไอ้ลงไว้
그러니까 우리가 마지막 손님인 거야. 우리가 딱 오니까 출발하면 되잖아.
뭐, 고양이 약은 앞자리, 그, 그,
이거 아니야? 이거?
다르네.
앞자리 타세요. 자, 이게 이 인표예요. 두 명. 십오만 동 한 사람당. 그럼 십 불 되는 건가?
커피는 안 되게. 기본 만 오천 원.
에이, 거짓말이야. 거짓말. 한국 사람 있어. 많이 얘기하지 마.
아, 그 옛날 삼, 사십 킬로미터 가던 방비엥을 백이십 킬로미터로 달립니다. 고속도로로. 한 시간 한 사십 분 걸리네요.
아, 그러니까 바로 그런말 바로 중국 식당에 딱 좀, 좀, 한번이 많이
중국 식당이에요, 이거?
어, 한국 중국 식당.
아닌데, 저 앞에 호텔인가 보네? 대장금도 있고, 한국 식당 많네요.
어, 높으면 저거.
아, 저 호텔? 응. 세븐일레븐도 있습니다. 형님 라, 라이터 없어, 라이터 사러 가야 돼. 편의점 궁금한 게 음식들 사만 깁, 사만 깁 평균 하겠네. 사만 원.
우유를 밥 볶음밥. 어? <laughs> 알아이. <laughs> 아유, 와이프 다 올렸어. 볶음밥 두 개 하고 딴 거
예.
볶음밥.
어, 맛있게 생겼다. 음.
살이 되니까 볶음밥은 참 어디 가서 아니.
어디나게 포밤 진리야. 이게 이름이 뭐라고?
파카 파카프라우 파카파우 무쌉 파카파우 무쌉 파카파우 무 파카파우 꿍 파카파우 까이 이게 무는 돼지고기, 음, 꿍은 새우, 까이 닭.
바카프라우 밀싹. 음. 음. 무가 돼지지. 음. 어우, 매우 맛있네요. 음, 안마리 호텔 앞에 식당 맛있네요. 잘 먹었습니다. 꼭 마사지는 했는데 꼭 태국이랑 분위기 똑같아. 응? 밖에 의자 있고. 오늘 방비엥에서 호텔은 여기 피엠 호텔입니다. 오만 팔천 원짜리.
아니다, 오만 팔천 원.
응.
그러네.
방 아담하네. 응.
그렇지, 뭐, 이거 완전히 시골, 시골 구석인데.
그치, 시골 구석인데 방비엥.
라오스 시골 구석에. 저, 비엔티안, 비엔티안 나왔어.
그런 본지 오래됐다. 그때 보고 못 봤지 뭐.
비엔티안에서 두 달 살다가 내가 오기 일주일 전에 나갔다.
아. 야, 이게 노점역이네.
그대로 이렇게.
존마텐. <laughs> 사바이디. 강가 쪽으로 가보고 있어요.
왼쪽이 더 살고.
이것도 한국 사람이 하는 건가 보네?
전에 지금도 모르겠다. 예전에 한국 사람들은 한국에서 악어 두 마리 보내줬잖아.
음, <laughs> 악어를 두 마리?
아, 그 컴퓨터에서 악어 새끼 두 마리 보내줘.
어.
키우고 있었거든. 제법 컸던데. 봉사단, 영남대학교 봉사단을 싸우니까.
아니, 어, 돌도 쌓아버렸고, 제방도 생기고, 완전히 변했네요. 공사는 항상 중, 진행 중. 한국분들이네.
바뀌었어.
안녕하세요. 분위기 좋네요. 그늘에 앉으세요. 와, 정말 많이 바뀌었네요. 옛날에 저도 뭐 저 다리를 건너서 오토바이 타고서 다이빙도 하라고 그랬, 그랬었는데,
차는 여러 있고.
아, 시끄러워서 못 앉겠어요. 더군다나 야외에서 금연이야. 말이 돼 이게? <laughs> 흡연자 입장에서는 이건 얘들이 건방을 떠는 거예요. <laughs> 여행사인가? 마사지도 참 많고요. 여행사도 많아요. 놀자 투어. 야, 이거 뭐 한국 여행사가 지금 본 것만 한 다섯 개 되겠는데요. 돈 되겠나 이래서. 저는 여행사를 해본 경험상 이건 메이저를 내가 하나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먹고 살아. 저기야, 팡팡 노래방? 이야, 도미 항시대기. 야, 야, 언니가 나와 있어, 이 녀석아. 남자는 아니지. 낮에는 다 투어 같은 사람들이 저녁 땐 돌아와가지고 밥 먹으러 나오는 모습입니다. 사람이 많아졌어요.
음. 방비엥 야시장입니다. 근데 이거 다 중국산이야. 어, 다 똑같아. 어디 그 어딜 가나 야시장에 가면 호치민, 뭐 캄보디아, 하노이 어딜 가도 다 중국산입니다. 이거 이제 동남아 거라고 생각을 하지. 소박하다 야시장이.
통가? 삼 달러 오천 원.
엄청 비싼데? 호치민에서 형 그 십만 동에 그 세 켤레 주거든? <laughs> 그 슬리퍼 싸놓고 파는 게 호치민이 싸요. 커피 파는구나.
맛있어요?
야, 코리안 바비큐도 있어. 맛있어요. 불고기 샤브샤브.
맛있지?
어느 형 시키자도 모르니까.
아, 이거야. 쏘리.
사실은 오늘 그 원두막 같은 데 가려고 했는데
새끼라 미용이?
음, 차가 없어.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 방비엥에 또 아는 형님 후배들이 있었는데 지금 다 일하고 있어서 시간이 안 돼요. 그래서 조촐하니 형님이랑 그래서 맥주 한 잔.
네. 자,
형 이거 엄청 푸진데 이거 둘이 다 먹을 수 있겠어?
그렇게 내가 절반 줄 수 있나 물어본 거야. 많다고. 지나는 아줌마 하나 불러야 되겠다.
정말 이 한국 소주 참이슬 처음처럼 돈 쓸어 담겠다. 전 세계 어디 가나 이 술이 있으니. 소주잔도
안도 그대로 해. <laughs> 절로 자야
형님이 열심히 구워주고 계세요. 맛 좀 봐야지. 먼저 먹겠습니다.
나도 안 들었어. 그 산타 있는데. 요거 그거도 되고.
음, 맛있는데 십만 깁짜리인데요. 이게 하나로 한 육천오백 원 되네.
천오백 원이면 베트남 돈은 얼마야? 십만 동. 십이만 동 되는 것 같은데. 마사지 잘하는 집, 이거에 끌려 들어와, 들어왔네요.
그렇지. 잘하는 집이야. 나랑 어디에?
자, 라오 마사지가 한 시간에 십만 깁, 한 육천오백 원 합니다. 타이 마사지는 십삼만 깁. 근데 여기 팁은 얼마나 줘?
두 시간에 십만 원, 한 시간에 오만 깁.
한 시간에 오만 깁? 그럼 둘이서 십만 깁 준다네? 되네?
응.
저에서 풋마스 받고 시원하게 나왔습니다. 전 마사지 준 아가씨. 팁을 오만 깁 준다네요. 한 시간에. 음. 아마리 호텔이라서 밤거리 사람이 많아요.
어?
밤거리 사람이 많어.